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16장 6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7절까지 말씀, 주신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첫 선교에서 무단 이탈해버린, 그래서 선교팀의 큰 위기를 초래했던 마가를 다시 두 번째 선교에 합류시킬 건지 말 건지의 문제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는 크게 다투었습니다. 그래도 참 다행스러운 것은 두 지도자의 이런 큰 의견 충돌이 있었지만은 이 의견 충돌이 교회의 분열이나 선교 자체가 중단되는 그런 상황으로 몰고 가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두 사람은 각자 새로운 파트너를 정해서 선교를 떠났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교회 일, 주의 일을 하다 보면은 의견 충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인 고로 어쩔 수 없습니다. 각자 가진 생각이 다르고 각자 가지고 있는 주안점이 다르다 보니까 어쩌면 당연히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주님의 몸된 교회와 주님의 거룩한 사역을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찢고 나누고 파괴시켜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바나바는 논란의 중심에 있던 조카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 섬으로 건너갔습니다.
첫 번째 선교에서 마가가 중도 이탈했던 똑같은 루트를 다시 한 번 더 두 번째 선교에서도 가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바나바가 조카 마가에게 이전에 그가 행했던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주려고 이런 계획을 세우지 않았을까, 이런 루트를 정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신이 실패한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금 자신의 믿음을 시험해보고 그것을 극복함으로써 더 큰 깨달음과 더 큰 영적인 회복의 기회를 주려는 바나바의 배려고 또 믿음의 계획이었던 겁니다. 바울은 다른 루트를 선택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된 실라와 함께 그들은 이스라엘 북쪽으로 올라가서 소아시아로 들어가는 그런 길을 택했습니다. 1차 선교 때 바나바가 자기 고향인 구브로에 가장 먼저 도착해서 거기에서 전도의 출발점, 선교의 출발점을 삼았던 것처럼 바울 역시도 고향 다소를 찾아 심신의 안정을 찾고 거기서부터 새로운 선교의 출발점을 삼으려 생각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선교의 출발은 정말 더없이 좋았습니다. 고향 다소에 가서 마음에 큰 위안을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루스드라에서는 평생 아들 같은 제자로 여겼던 디모데를 거기서 만나게 됩니다. 가는 곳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에 얼마나 사람들이 말씀을 잘 받아들였는지 사도행전 16장 5절 말씀을 보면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5절 말씀입니다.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여러분, 이보다 더 좋은 상황이 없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좋은 상황이 그렇게 오래 지속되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선교가 술술 풀려가자 사도 바울은 두 번째 선교에서 자신의 본격적인 선교지를 확장하기 위해서 밟을 선교의 틀을 더 넓히기 위해서 모색하기 시작합니다. 고심 끝에 그와 실라가 선택한 새로운 선교지는 아시아라고 불리우는 주로 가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아시아주의 수도였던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전한 다음 라오디게아로, 골로새로, 사데로, 서머나로 이렇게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을 확장시켜 나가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런 선교 전략은요, 무척 합리적이었고 무척 조직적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해서 이 계획을 그가 세웠는지 모릅니다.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바울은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분명 자신이 세운 이 계획을 기뻐하시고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계획을 이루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작은 문제도 아닙니다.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나바와 의견 충돌을 일으켰던 그런 인간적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라면은 그래도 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앞에 닥친 문제는요, 인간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성경은 그 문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로 7절 말씀을 요약해서 제가 읽어드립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선교의 문이 활짝 열려야 할 텐데 오히려 정반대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가는 곳마다 전도의 문이 열리기는커녕 꽁꽁 닫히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문제는 선교의 문이 닫히는 그 이유가 인간이 주는 핍박과 인간이 주는 환난이라면, 그것이 원인이었다면 죽으면 죽으리라는 심정으로 믿음으로 돌파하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전도의 문을 닫는 그 주체가 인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유대율법주의자도 아니었고 우상에 빠진 이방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선교의 문을 꽁꽁 걸어 잠그시는 그 주인공이 누구였느냐? 놀랍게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아시아주로 가는 문이 열리지 않자 사도 바울 일행은 또 다른 방향의 전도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브루기아와 북쪽 갈라디아 쪽으로 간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선교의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다시 바울과 실라는 더 북쪽으로 올라가서 비두니아까지 갔습니다. 그 지방에는 니케아나 니코메디아, 칼케톤, 비잔티움과 같은 더 큰 도시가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면 될 것이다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예수의 영이 그곳으로 가는 것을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선교의 문이 닫혔다는 말을 좀 더 쉽게 표현하면요, 이상하게도 선교와 전도에 관한 일만 하면 소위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말씀을 아무리 전해도 사람들이 반응이 없습니다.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가는 여정에 수많은 사건, 사고가 연이어 일어납니다. 선교사 바울과 실라에게 이런저런 개인적인 병이 생기기 시작하고 마음이 상할 일들만 계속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한마디로 바울과 실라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지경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하는 수 없이 드로아라는 해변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말씀을 근거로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면은요, 바울과 실라가 드로아에 도착하기까지 이렇게 허송세월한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 적어도 2달이 넘습니다. 선교하라고 보내진 그 선교지에서 정작 선교의 문을 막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서 여러분, 바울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제가 혹시 마가 문제 때문에 저의 선배들은 바나바와 싸웠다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화가 나셔서 저의 선교의 문을 닫으십니까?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혹시 제가 데리고 온 이 새로운 파트너 실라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이런 생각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별의별 생각을 다 했을 겁니다. 자신을 파송해준 수리아 안디옥 교회 성도들 보기에도 면목이 서지 않습니다. 선교를 떠나기 전 있었던 예루살렘 공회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방 선교의 귀재라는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는 그를 도우라고 예루살렘 교회의 소위 말해서 에이스 지도자, 에이스 전도자라고 불리우는 실라까지 그에게 붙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선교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니 할 말이 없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바울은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소식을 보내서 저를 위해서, 저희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부탁하지 않았겠습니까? 어쩌면 자존심 다 내려놓고 예루살렘 교회에도 연통을 보내서 저를 위해 중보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우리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열심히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고 열심히 그 일을 수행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떤 문도 열어주시지 않는 상황이 나에게 벌어진다면, 우리 가정에 벌어진다면, 아니 우리 교회에 벌어진다면 우리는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와 음성에 상관하지 않고 계속 내 생각, 내 계획대로 여러분 밀어붙여야 할까요?
전통적으로 우리 한국 사람은 좋아하는 격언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니까요. 뜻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요? 길이 있다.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우리 담임 선생님도 늘 이 말씀하십니다. 요놈들아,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공부 열심히 해라. 목사님들로부터도 참 이 말 많이 들었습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심지어 많은 신앙인들이 성경에도 없는 이 전통적인 격언을 마치 성경만큼, 아니 성경보다 더 금과옥조로 그렇게 여기며 삽니다. 내가 정했고 내가 온 정성을 다 쏟아 붓는 이 일이라면은 분명 열심히 계속 하다 보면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나를 따라주실 것이다. 그 일을 해줄 것이다. 부흥회 때 얼마나 많이 들었는 그런 메시지인지 모릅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끝까지 좌절하지 않고 불굴의 의지로 밀어붙인다면은 하나님도 감동되어서 나를 따라오실 것이다. 한때 이런 믿음을 한국교회에서는요, 뭐라고 불렀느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 칭찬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런 모습, 이런 신앙의 태도가 좋은 신앙일까요? 안타깝게도 형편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빛을 내어서 무리한 일들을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참 많이 수행해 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논리가 뭡니까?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우리가 뭔가를 하면은 하나님도 따라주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많이 했던 게 뭡니까? 예배당 건축을 참 많이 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무리하게 예배당 건축을 강행하다가 은행의 경매로 넘어가는 예배당 숫자가 한 해 평균적으로 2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난 숫자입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교회들이 뜻이 있는 곳에는 길이 있다는 이 성경에도 없는 구절을 믿으면서 마치 불을 향해 뛰어드는 불나방처럼 교회 건축을 위해서 돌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이단 아십니까? 이름 참 멋지게 지었죠. 하나님의 교회. 원래는 이 이단의 원래 이름이 뭐냐? 안상홍 증인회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이 안상홍 증인회가 대단히 초점이 되는 이유는요, 이 이단은 조직적으로 경매로 넘어온 한국 개신교의 예배당을 헐값으로 매입하는데 우리말로 도가 튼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해서 이단들의 재산을 늘려가고 교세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전문 변호사까지 있습니다. 매물로 나오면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구입합니다. 제가 2년 전에 한국 방문해서 제 고향 대구 가보니까요, 누님과 함께 주일날 교회 가는데 신천대로변을 쭉 가는데 누님이 한탄하시더라고요. 옥 목사, 여기도 무슨 교회였는데 여기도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고 저기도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고 저기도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고, 제가 없는 사이에 대구가 완전히 안상홍 증인의 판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너무 슬픈 일 아닙니까? 교회의 욕심 때문에 이단의 전교와 포교 그리고 세력 확장을 교회가 돕는 꼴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5장 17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요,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이스라엘이 르비딤 골짜기를 가득 메운 블레셋 군대와 싸우러 가기 전에 먼저 뭘 하느냐? 하나님께 묻습니다. 사무엘하 5장 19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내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탐욕이요 오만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근본입니다. 복음성가의 가사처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이다. 주님 뜻이 아니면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멈춰서리라. 안타깝게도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나아가는 것만 믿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를 따르라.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외치면서 무조건 앞으로 전진하는 것, 속된 말로 못 먹어도 고, 이것만 믿음이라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멈춰서는 것은요, 믿음이 아니라고 봤습니다. 그것은 믿음 없다고 사람들이 비판하고 욕을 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 있지 않다고 생각해서 멈춰서면은 실패했다, 그렇게 우리는 치부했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담대하게 앞으로 나가는 만큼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면은, 하나님이 길을 여시지 않는다면 그 자리에 멈춰서는 것 역시도 믿음입니다. 그게 더 힘든 겁니다.
진퇴양난에 빠진 바울과 실라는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두 사람은 일단 걸음을 멈췄습니다. 그렇다고 멈춘 후에 짐 싸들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바울과 실라는 잠시 걸음을 멈춘 다음 다시금 앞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갈 곳을 미리 정하고 걸음을 뗀 것도 아닙니다. 마치 아브라함이 그러했던 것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다시 걸어간 바울과 실라의 길은 이전에 그들이 걸었던 길과 전혀 달랐습니다. 이전에 그들은 자신의 생각 아래 열릴 만한 문을 찾아서 헤맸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어딘가 열려있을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열린 문을 향해 찾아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문을 억지로 열어 젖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열어두시고 아직까지 자신이 깨닫지 못한 이미 하나님이 열어두신 열린 문을 향해 순종하면서 자신이 그 문을 찾아다닌 겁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이 드로아입니다. 에게 넘어 마케도니아 땅이 활짝 열려 보이는 그 어촌에 바울과 실라는 잠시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마침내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열린 문을 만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깊은 잠에 빠진 바울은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간절히 청하는 마케도니아 사람의 환상을 꿈에서 보게 됩니다. 바울은 바로 마케도니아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활짝 열어두신 열린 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길이 막힐 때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가장 좋은 길은, 가장 완전한 길은 나를 위해 하나님이 이미 열어두신 열린 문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이 닫으신 문을 내 고집대로 내 뜻대로 문을 부수고 억지로 열어 젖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활짝 이미 열어두고 계시는 그 열린 문을 찾는 것이 신앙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가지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열린 문이 내 앞으로 다가오기를 기다린다. 그건 더 어리석은 겁니다. 사도 바울처럼 우리는 어딘가에 열려있는 이 열린 문을 찾기 위해 계속해서 움직여야 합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그 열린 문을 만나게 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순종하면서 움직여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움직이는 종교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은요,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타락하고 쇠퇴합니다. 구약 성경의 성막은 움직이는 뭐였습니까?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통일왕국이 되면서 그 움직이는 성막이 고정된 성전이 되니까 다른 우상 숭배를 하는 이방 종교처럼 그런 신전이 되어버리니까요, 그 거룩한 성전이 타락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금요 예배 나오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목사님 더워 죽겠는데 왜 이런 걸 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움직여야 합니다. 집안에 엉덩이 붙이고 눌러 앉아 있으면요, 신앙이 퇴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움직이며 열린 길을 찾고 그 열린 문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신앙입니다. 출애굽할 때 광야에서 날마다 움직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길을 내셨던 것처럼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역시 열린 문을 향해서 힘차게 날마다 움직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열린 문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우리에게는 열린 문이 있습니다. 지금 되는 일이 없고 답답한 마음이 있다면요, 좌절하지 말고 분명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열린 문이 있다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오늘도 열심히 그 하나님의 열린 문을 찾아갑시다. 그 가운데에 은혜가 있고 그 가운데에 해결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